크게 확대를 하면 요렇게 요렇게 뚫려 있어.
어, 호리병처럼 살짝.
아, 요렇게. 잡았어, 잡았어. 야, 잡았습니다. 개조개. 야, 사이즈 보소. 좋지요? Good입니다. Good, good, good. 야, 개조개 천국이구나. 야, 또 뚫렸어. 바로 옆에 또 뚫렸어. 한 자리에서 일타 쌍피. Good입니다. 와, 우와, 이 사이즈 좋다. 대박, 대박 사이즈. 와, good shot입니다. Good shot. 우, 개조개 파티다. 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개조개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잡을 장비는 짜잔, 두발갱이. 야, 요걸로 개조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개조개는 땅을 두들겨서 개조개가 놀래서 구멍이 뻥 뚫리면 오뎅꼬치로 꼽아서 열심히 파시기만 하면 돼요. 구멍아, 뚫려라, 뚫려라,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두드려, 두드려. 여기 딱 찾았다. 개조개 구멍을 이렇게 꼭 쑤셔놓고 한번 파볼게요. 이야, 찾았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야, 잡았습니다. 개조개. 야, 사이즈 보소. 좋지요? Good입니다. Good, good, good. 야, 개조개 천국이구나. <laughs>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쇼. 잘 들어가요. 자, 개조개 구멍 찾았다. 이야. 하나, 둘, 셋. 자, 손을 한번. 어, 있어, 있어, 있어. 와, 그때 겁나 깊이 박혀 있어. 야, 씨. 없는 줄 알았잖아. 와, 깼습니다. 야, 여러분들, 개조개. 자, 또, 한수 득템. 우후. 아, 새조개. 새조개 하나 획득. 우와. 일단 잘 들어가요. 잘 들어가, 잘 들어가, 잘 들어가. 우와, 개조개 사이즈 good이다, good. 우와, 여러분들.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득템. 우후. 이거, 저거요. 새조개. 새조개 또 한 마리 득템. 킵. 같이 오신 해구분이 개조개 구멍을 찾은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우, 와, 고돌면도 하나 잡았다.
어, 있잖아. 있다고 있어. 이야, 이거 봐. 나 아니었으면 너 놓칠 뻔했어. <laughs> 야, 한 건 했습니다. 우후. 야, 뚫렸습니다. 자, 한번 또 꼽아볼게요. 슉. 자, 한번 파보겠습니다. 야, 또 뚫렸어. 바로 옆에 또 뚫렸어. 팔라고 하는 도중에 또 하나 뚫렸어요.
이거 물이 줄줄 나오는 것도 인가?
아니, 구멍이 뻥 뚫려야죠. 자, 그러면 각도를 요로 해서 두 개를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이야, 파보자. 파보자. 신나게 파보자. 아, 아, 깨졌어. 아, 뭐 우두둑거려. 파봅시다. 자, 손을 놓고 손에 잡혀요. 어, 얘는 무른 것 같아요. 아니, 통째로 빼볼게요. 우와, 나왔습니다. 나왔어, 나왔어. 깨졌어. 아, 우두둑 하더니 깨졌어. 자, 그래도 한번 한 건 잡았습니다. 하나, 그 옆에 파볼게요. 또 한번 파봅시다. 깨져도 어차피 손질해서 먹는 거니까 괜찮습니다. 또 파보자. 아이, 손을 또 넣고 여기 있어요. 손에, 손에 잡혀. 됐다.
벌써 끝나는 거예요?
됐다. 됐다. 나왔습니다. 우와, 얘도 사이즈 좋다. 겁나 좋아요, 얘. 야, 굿이야. <laughs> 여기 한 자리에서 일타쌍피. 가야 돼. 저기 물 밖에 있어 잡아요. 이거 저기 물골 있어서 잘못하면 위험해. 와, 여기서 뚫리면 어떻게 해. 아, 환장하게 나간다니까. 간조 시간 되고 나가는 길에 또 뚫렸어요. 꼭 이런 데니까 간조되면. 자, 열심히 파봅시다. 파고 또 파고. 어, 닿는 소리 났어요. 우구적 소리네. 우구적 소리. 우구적 소리. 깨지지만 마라. 깨지지만 마. 야, 잡았습니다. 이야, 사이즈 굿. 감사합니다. 아, 또 뚫렸어. 어떻게 나. 아, 나 미치겠네. 이제 나갈 거라고. 이제 와서 뚫리면 어쩌자는 거야. 어, 나왔네. 나왔어 벌써. 야, good shot. 하나 획득. 와, 물 쐈어 또. 쇼.
우와, 우와, 얘 사이즈 좋다. 대박, 대박 사이즈. 우와, good shot입니다, good shot. 우, 야, 완전히 오늘 개조개 파티다, 개조개 파티. 조개가 막 굴러다녀요, 굴러다녀. 야, good shot. 야, 야, 새조개 왜 이렇게 많어? 또 한 마리 득템. 저기 쏙 뚫렸어요. 야, 하나 또 나왔습니다. 자, 씻어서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여러분들, 키조개 봤습니다. 키조개. 이 키조개가 얼마나인지 한번 한번 파볼게요. 아, 이거? 와, 자, 자, 우와, 크다. 사이즈 크다. 우와, 우와, 대박! 키조개 잡았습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우와, good shot. 요, 어복 살아있다, 나, 어복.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의 조과입니다. 키조개 큰 거하고 개조개하고 한 이십오 수 한 거 같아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늘 한 건 했다.